자, 이제 그러면 지난주에 이어서요. 지지난주인가요? SK텔레콤 중간지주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일단은 이 영상을 보시면 SK텔레콤이 왜 지금 하느냐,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될 거냐라는 거에 대해서 좀 나와 있고요. 궁금해 하시는 것들, SK텔레콤 그럼 누가 올라야 되냐, 주가가, 이런 것들 이제 고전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요거 한번 클릭해 보시면 좋고요. 일단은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느냐라고 하면 다시 복기를 해보면 SK텔레콤의 박정호 대표가 주주총회에서 이런 발언을 했죠. 상반기까지도 아니고 아주 조만간에 구체화가 될 거다, 중간지주 전환이. 그러면 상반기가 아니다 그러면 상반기 6월까지잖아요. 야, 그러면은 6월은 제외하고 그러면 늦어도 4월, 5월이겠네 라는 얘기가 나올 법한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제가 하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이게 SK텔레콤이 자사주 처리에 대해 가지고서 혹시나 계획을 가지고 있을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SK텔레콤 지분율을 보시면 주SK가 텔레콤에 대해서 약 한 27%를 가지고 있고 자사주가 대략 한 12%가 있다는 말이죠. 아, 그럼 자사주도 큰데 여기에 대해서 뭔가 활용하려고 하는 보관이 있을까라는 좀 생각이 있고, 요거를 밑에 제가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일단 기술적인 것 좀 보여드릴게요. 뭐냐면 만약에 이제 지금 기준으로 해가지고 분할하고 그 다음에 현물출자 하게 된다면은 기업이 어떤 모습으로 변하게 될까, 지배구조가. 그거를 한번 숫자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분할이나 이런 것들은요, 전부 별도 기준이라는 거를 여러분 명심해 두시고요. 그럼 투자자산이 다 빠져나가야 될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투자자산이 지금 SK텔레콤에 2020년 말 기준으로 약 한 12조 3천억 정도가 있다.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이 투자자산이 SK텔레콤 중간지주로 그대로 와야겠죠? 그럼 여기 총자산. 만약에 부채가 없다고 치고 자기 자본이 그러면 12조 3천억이 되겠죠. 그러면 SK텔레콤 사업회사는 어떻게 되냐면 총자산이 지금 SK텔레콤 별도 기준으로 해서 보시게 되면은요, 여기 약 한 32조 정도가 되죠. 그러면 32조에서 12조 3천억 빼면 19.6조, 부채는 싹 다 가져오면 14.6조. 그러면 자기 자본으로 봐서는 5조 정도가 된다는 거죠. 막 이렇게 돼버리면 이게 분할 비율이 좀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근데 이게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될 게, 사업회사를 크게 만들어 놔야 나중에 스왑할 때 대주주로서는 지분율이 증가하기에 이롭거든요.
그러니까는 뭐 저런 거는 너무 이제 기술적이니까 제외하고 제가 볼 땐 그냥 엄대엄으로 대충 5대5로 자산이랑 다 분할을 한다라고 가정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했었을 때 지금 SK텔레콤 시가총액이 약 한 22조인데 이제 그 분할해가지고 현물 출자하면 어떤 구도로 갈까를 해보면요, 이런 거죠. 분할 즉시 지분은 SK가 이제 중간지주 사업회사 모두에게 26.8%씩, 그 다음 SK 중간지주가 SK 사업회사를, 이게 자사주가 지분으로 바뀝니다. 11.7% 보유한 걸로 바뀌게 되고요. 그 다음 SK텔레콤 중간지주가 이제 그 자사주를 11.7%를 이렇게 많이 헷갈리시겠네요. T를 붙여야 되겠습니다. 7%를 보유하는 그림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 있죠. 요거 26.8% SK가 갖고 있는 SK텔레콤 사업, 요거를 SKT 중간 지주에다가 현물 출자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럼 이 현물 출자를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변하느냐 하면 이렇게 변하게 되겠죠. 주SK가 SK텔레콤 중간지주를 42.3% 보유하고요. 중간지주는 자사주가 11.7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서 SKT 중간지주가 SKT 사업회사를 38.4% 보유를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자사주까지도 만약 주SK가 사오게 된다면 주SK는 54% 보유, 중간지주는 38.4%를 보유하는 그림으로 변화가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자사주를 만약 사오려면 돈은 얼마나 들까? 지금 가격에서 5대5 나눴다 기준으로 보시면요. 대충 한 1조 3천억 정도, 1조 3, 4천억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냥 주가 수준에서만 따르면은 주SK에서 한 1조 3천억, 4천억 정도 쓰면 요 자사주를 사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하면 SK 뭐 입장에서는 최고죠. 왜냐하면은 이게 나중에 언젠가는 주SK하고 SKT 중간하고 합병하려고 할 거잖아요. 그랬을 때 합병은 3분의 2 이상 주주가 찬성해야 되는데 67%잖아요. 근데 54면은 상당히 높은 수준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좀 뭐 이제 가능성이 지금의 26.8보다는 훨씬 높아지는 게 아닐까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는요, 제가 보니까는 야, 이거 약간 부담되는 요소가 있겠던데? 라는 게 좀 보이더라고요. 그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 되면 자사주의 마법이라는 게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이 자사주의 마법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그냥 내가 자사주를 갖고 있었던 것 뿐인데 홀딩스하고 사업회사 분할하면 홀딩스가 사업회사를 자사주만큼 보유하게 되는 걸로 된다는 거죠. 이게 마법이라는 거예요. 돈을 한 푼도 안 썼는데 지분을 갑자기 가지게 됐고 지주사 전환하는데 지배력이 총수위가 강화가 돼. 우린 이거를 자사주의 마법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뭐 이제 그런 좀 각종 시민단체에서는요, 일종의 사기극이라고까지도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은 SK텔레콤이 과연 SK그룹이 이거가 지금 혜택이 분명히 있는데 지금 구도로 하게 되면 과연 이거를 누리려고 할까? 예, 그런 거고요. 부담된다는 거죠. 두 번째 부담 요인은 현물 출자를 할 때 세제 혜택을 역시나 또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막차라고 했죠. 이거 막차 타는 겁니다. 뭐냐 하면 홀딩스로 전환을 할 때 원래는 이런 식으로 지분을 엄밀히 말씀드리면 사업회사 지분을 팔았다가 지주회사 지분을 신규 취득하는 거잖아요. 그럼 사업회사 지분을 팔 때 내가 최초로 취득했던 취득원가가 있을 거잖아요. 그거랑 내가 팔 때 금액의 차이만큼에 대해서 양도세를 내야 되거든요. 근데 대한민국 정부는 홀딩스로의 전환을 굉장히 장려를 합니다. 왜냐하면 IMF 때 우리가 문어발식으로 순환 출자됐던 것 때문에 위기가 왔던, 그러니까 순환 출자가 위기 요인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홀딩스로 수직적인 구조로 바꾸면 계열사 하나가 문제가 생겨도 툭 잘라내면 된다. 이게 더 선진적인 구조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라고 하면서 세제 혜택을 줘요. 그 대표적인 게 뭐냐 하면 앞서 말씀드린 내가 현물 출자를 할 때 발생하는 양도소득세를 거의 뭐 사실상 무기한 연기시켜줍니다. 근데 이게 법이 선셋 규정이 있어요. 일몰이 있는데 2021년까지가 딱 되면은 이게 없어지는 규정이에요, 지금은. 그러니까 21년까지 내가 현물 출자를 해야지 세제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SK텔레콤이 법인도 누릴 수 있거든요, 이 혜택을. 만약에 분할을 하고 현물 출자를 하면 여기 세금 혜택을 누리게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너무 법인만 혜택을 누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면 SK텔레콤이 조금 추가적으로 뭔가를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는. 왜냐면 분할 자체도 승인이 나려면 여러분 보이시겠지만 3분의 2 이상 주주 찬성이 필요한데 지분율이 낮단 말이에요. 그리고 외국인 지분율이 상당히 높잖아요. 텔레콤 회사니까. 그러면은 뭔가 내가 주주들에게 당근을 확 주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그 분할이 이제 성사가 될 거라는 거죠. 그러면 줄 수 있는 당근이 뭘까? 라고 하면 제가 볼 땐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째 방법은 자사주를 소각한 후에 진행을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제 자사주 지금 11.7%가 있잖아요, 여기에. 이거를 소각을 해버리게 되면 모든 주주들이 11.7%만큼 나의 가치가 올라가게 될 거죠, 그쵸? 그러니까는 여기 이제 거기다가 더군다나 자사주의 마법을 부리는 것, 이거 자체가 부담 요인 하나가 사라져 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주주들 입장에서는 만약에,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분할에 찬성을 해주시면 저는 자사주 소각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아마도 찬성률이 굉장히 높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만약에 실제로 그런 식으로 진행되면 어떻게 될 것이냐 라고 하시면 이렇게 돼요. 주SK가요 46.5%를 SKT 중간지주를 소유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SKT 사업회사를 30.3% 소유하게 됩니다. 물론 이게 요때보다, 그러니까 최적의 대주주가 이익을 누릴 때보다는 지분율이 조금씩은 낮아져요. 근데 영 진행이 안 되는 것보단 낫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런 생각이고요. 두 번째는 이런 방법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뭐냐면 지금 11.7% 있는 자사주를 SK가 매수를 한 이후에 진행을 하는 거죠. 그게 뭐냐면 3분의 2 이상 찬성을 이끌어내려면, 그러니까 아마도 대규모 주주 환원책으로 구슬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도 원래 사실 텔코 회사들은 뭐 주주 환원책 좋고 이번에도 좋은 정책도 발표했잖아요. 뭐 반기가 아니라 분기 배당도 하겠다 했는데, 더 나아가서 혹시나 자사주를 매각하면 SK에 매각하면 돈이 생길 거잖아요. 지금 시가로 치면 2조 6천억이거든요. 이거를 혹시나 향후 배당 늘리는 재원이나 특별 배당 재원으로도 활용할 수 있지가 않을까라는 생각인 거죠. 만약에 이렇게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SKT의 주주라고 생각해 보시면 분할을 찬성하시겠습니까? <laughs> 반대를 하시겠습니까? 저 같으면 찬성할 것 같거든요. 네. 어쨌거나 저쨌거나 만약에 자사주를 SK가 매수를 한 이후에 진행하면 어떤 식으로 흘러갈까 보시면 GSK가 SKT 중간지주를 55.6%, SKT 사업회사를 38.5% 소유하는 그림이 됩니다. 자, 아까 전에 최적이 이거였죠. 이게 뭐 분할해가지고 자사주의 마법까지 다 부리고 자사주까지 사오면 SK가 요거 한번 비교를 옆에 갖다 놓고 해보죠. 최적의 해로 진행됐을 때하고 자사주를 먼저 사고 진행했을 때의 차이 거의 없죠. 그쵸? 오히려 이쪽이 좀 더 높죠. 지분율이 좀 더 높아져요. 단 차이가 뭐가 있냐? 소요되는 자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SK에서 2조 6천억이 필요해요. 자사주를 살려면 지금 가격에서. 근데 아까 말씀드렸을 때 SKT 이 중간지주가 가지고 있는 자사주를 사오면은 SK가 지금 가격으로 한 1조 3천억, 4천억 정도 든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거의 한 2배 가까운 돈이 든다. 대신에 이러면은 뒷말이 하나도 안 나올 수 있는 그런 구도가 될 수 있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자사주에 대해 가지고서 SK텔레콤에서 무언가 행위가 아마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입니다. 사람이요, 참 특이한 게 이런 생각을 하고 보니까 자꾸 이상한 게 보여요. 뭐냐면 최근에 이제 2월 달에 보시면은 GSK에서 SK바이오팜 블록딜 매도를 했잖아요. 요 금액이 한 1조 1천억 정도가 됩니다. 요런 자금들이 원래는 이제 그런 생각이었죠. 야, 이거 SK이노베이션이 그 LG화학하고 하는 게 잘 안 돼가지고서 자금 마련해서 뭐 이걸로 뭘 하려고 하나, 뭐 그럴 수도 있죠. 있는데, 야, 그게 아니라 SK텔레콤 자사주를 살려고 하나? 뭐 그런 생각도 들 수가 있는 거죠. 네. 뭐 이제 역시 사람은 이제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만 보이는 것 같습니다.